철 만난 예술 옛 그림과의 대화 전시는 포스코 기업시민 이념 실천의 일환으로 우리 전통문화의 가치를 알리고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암각화를 포함해서 총 육십구 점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아름다운 산세를 담아놓은 산수화, 문인들의 그림을 그려놓은 문인화, 평민들의 일상을 담아놓은 풍속화, 사람들의 염원을 담아 그린 영모하회화까지 다양한 분야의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특별히 포스코 미술관의 김윤희 관장님과 여러 번의 샘플 테스트를 통해서 진행하게 되었고요. 뿐만 아니라 유홍준 교수님, 김은비 도슨트님과 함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면서 전시가 조금 더 풍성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몽유도원도 같은 경우에는 일본 덴리대학교에서 소장하고 있어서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실물을 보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전시를 통해서 실물을 구현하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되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산무진도는 원본이 팔 미터에서 구 미터 되는 아주 긴 두루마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때문에 한 번에 전폭을 전시하지 못하고 부분 부분 따로 전시가 진행되는데요. 이번 전시를 통해서 포스아트로 구현하여 전폭을 인쇄해서 전체의 산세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포스아트는 잉크젯 프린팅 기술을 포스코의 고내식 강판인 포스맥 위에 접합한 제품입니다. 잉크젯 프린트 기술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것이 철과 결합했다는 것에 있어서 시장에 새로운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보다 빠른 생산, 그리고 생동감 넘치는 이미지, 그리고 풍성한 질감까지 그 기술들이 강도 높은 철강에 입혀졌을 때 앞으로 어떤 시장에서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줄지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최근 예술 전시들의 트렌드가 인터랙티브 아트 같은 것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처럼 그냥 눈으로만 보는 전시가 아니라 관람자들하고 소통하는 것들이 전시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이 포스아트가 상당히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전시에 가면 눈으로만 보세요 라는 푯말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저희 전시의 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으로만 보세요 라는 안내 팻말을 보실 수 없을 거예요. 오히려 직접 만져보면서 체험하세요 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작품을 만져보면서 관람할 수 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소소해 보일 수도 있지만 관람자들과 함께 조금 더 소통할 수 있다는 면에서 이 미술 전시계의 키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철하면 보통 차갑고 딱딱한 이미지들로 많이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전시의 캐치프레이즈인 Steel Dialogue처럼 철이 예술과 소통하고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조금 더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